이산형 분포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정규 분포인 연속형 분포로 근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산형 분포에 해당되는 이항 분포나 나중에 포아송 분포들이 연속형 분포인 정규 분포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이어지게 되면은 우리가 나중에 하나의 값으로 정리를 해서 이런 부분들을 분석하거나 추론하는데 훨씬 더 수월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항분포가 정규분포로 근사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씩 볼게요. X가 뮤는 NP예요. 평균에 해당되는 이항분포고요. 그 다음에 분산 NPQ에 해당되는 이항확률 변수이면은 마찬가지로 n이 무한대로 크고 그 다음에 z가 이 부분이 이거예요. Z의 시그마분의 x-뮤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뮤값에 해당되는 NP값, 그 다음에 분산에 해당되는 NPQ 값을 우리가 표준 편차로 해서 루트 NPQ 값을 넣은 거예요.